옛말에 정승집에 개가 죽으면 북적북적하고 정승이 죽으면 개미 한 마리 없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젊어서 자리에 있을 때는 멀리서도 일부러 달려와 반갑게 인사하더니 그 자리를 떠나자 모르는 사람처럼 눈인사조차도 하지 않는 사람들을 많이 겪으셨을 텐니다. 곧 봄이고 꽃이 피어나는 계절이 오니 여기저기에서 부고 소식도 있고 경사스런 소식들도 많이 들리더군요. 저도 직장생활 시절 경조비 총액이 적어도 천만 원은 될 것 같은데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많이 공감하실 테지요. 경조사 지나면 밥이나 먹자. 그런 인사 정도는 했는데 요즘은 단체 문자 띡하고 날리면 끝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은퇴 후 경조사에 가면 안 되는 이유와 은퇴하고 나서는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저는 소식도 없던 사람이 갑자기 카톡으로 청첩장 등이 오면 모른 척 합니다. 청첩장 등을 보내면 보통 최소한 인사 정도는 하면서 보내면 답장을 하지요. 퇴직 후에는 부조금도 부담되고 퇴직 후 몇 년이 지나고 나니까 현직에 있을 때는 십만 원도 가능했지만 퇴직 후에는 오만 원도 부담되더군요. 직장 인연이 시절 인연이지요. 그때뿐입니다. 직장 시절 진급에 앞장서주고 대소사에 도움을 주었는데도 퇴직하면 연락 오지 않습니다. 무척 섭섭해도 그게 인간의 본성이라고 보여집니다. 시절 인연으로 생각하여 잊어버려야 합니다. 그게 건강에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원래 인간은 이기적인 동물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나 자신도 어느 날 이기적으로 될 수 있는 것이지요. 남을 원망하지도 말고 어차피 결국 홀로 가는 게 인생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나간 사람들을 다시 만날 일이 있을 때 만나게 되는 법입니다. 마음을 비우고 아무런 기대도 안 하고 만나면 괜찮습니다. 그냥 어찌 살고 있나 소식이나 들으러 간다 생각하면 괜찮더라고요. 사람들에게 많은 기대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경조사 잘 찾아다녀봤자 안 오는 사람도 많다는 걸 알아야 하고 나 역시 남의 경조사에 다 찾아다닐 필요 없습니다. 이런 허례허식으로 결론은 장례식장이나 결혼식장만 돈을 버는 구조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과거를 참고 삼아 판단하는 것들이 현재와 미래에는 많이 달라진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시간이 지나면 믿음도 가치관도 변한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요즘 결혼식 축의금은 밥값을 기준으로 내면 큰 무리가 없습니다.
축의금으로 십만 원 이상 내기가 부담되면 오만 원만 하고 가지 않는 게 예의지요. 은퇴한 사람들에게 경조사비는 주머니 거덜내는 주범입니다. 법정 정년과 무관하게 평균 퇴직 연령이 사십구 세인데 오십 대 중반부터 자녀 결혼과 부모 별세로 경조사비 지출이 몰리지요. 수입이 줄어도 경조사비 줄이기는 쉽지 않습니다. 현직에 있을 때 받은 게 있으면 퇴직 후라도 그만큼 돌려줘야 하고 나중에 받을 때를 생각하면 투자금을 무턱대고 줄이기도 어렵더군요. 그래서 요즘에는 경조사비 문제로 부부간에 다투는 경우가 많습니다. 경조사비는 상호부조의 성격이 강합니다. 과거에 받은 만큼 돌려주지 않고 모른 채 하면 욕을 먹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소득이 줄어도 경조사비를 줄이기 어려우실 텐데요. 반대로 결혼 안 한 자녀가 있거나 부모가 아직 살아있는 경우에는 경조사비 지출을 후일을 위한 투자로 여기기도 합니다. 부조금은 원래 목돈이 들어가는 행사 때 이웃이나 친척끼리 십시일반으로 돈이나 음식 노동력을 보태 일을 잘 치르도록 돕고 자신이 닥쳤을 때 도움을 받는 풍습에서 비롯됐지요. 하지만 요즘은 이런 품앗이 풍습은 거의 사라졌더군요. 이를 대체한 것이 바로 현금 박치기 또는 눈도장 찍기로 관계가 이어지는 경조사입니다. 세상이 각박해져서인지 경조사도 일종의 교환행위가 된 것이지요. 현직에서 물러난 후 자녀가 결혼을 하거나 상을 당했을 때 지금껏 갖다 바쳤던 경조비를 모두 수확하겠다는 생각은 아예 접는 게 좋습니다. 나부터 솔선해 적게 주고 적게 받는 선순환의 고리를 만드는 것이 좋답니다. 경조사 소식이 세금고지서처럼 느껴지거나 노후 은퇴자의 정신적 경제적 부담을 가중시키는 현실은 분명 잘못된 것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도 따스한 봄날, 주말 동안 가족과 함께 여행이라도 다녀오고 싶지만 마치 밀린 빚 독촉하듯 꼬박꼬박 빠지지 않는 예식 쫓아다니느라 올봄도 어영부영 흘려보내시는 분들이 계실 텐니다. 얇아지는 지갑과 함께 가슴도 휑해지는 시기일 텐데요. 봄가을에 집중되는 예식에서부터 때를 가리지 않고 날아드는 부음, 게다가 지인들의 돌잔치에 환갑, 칠순까지 챙기려면 빠듯한 월급쟁이 수입으로는 가랑이가 찢어질 수준이실 텐니다. 정말 친한 사람이 아니라면 경조사는 과감히 외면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나이 들어 은퇴하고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을 잘 구별할 줄 아셔야 하는 것도 이유 중 하나입니다.
경조사비를 아끼는 시작일 텐니다. 억지로 만날 바엔 차라리 혼자가 나은 것이지요. 예전에는 일단 만나보고 아니다 싶으면 안 만났지만 만날 사람과 안 만날 사람을 구분해서 안 만날 사람은 안 보는 게 낫습니다. 나와 맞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오래 봐도 친해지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첫째, 매사에 부정적인 사람입니다. 남 안 되는 것을 무지하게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상황도 늘 부정적으로 보지요. 일을 시작한다고 그 사람에게 말하면 일단 안 되는 점부터 찾아내서 말하는 부류입니다. 자신에게 기운 주며 열심히 추스르기도 힘든데 거기다 대고 힘 빠지는 얘기만 잔뜩 하는 사람들입니다. 부정적인 사람은 자신의 부정적인 면을 상대에게 전염시켜야 자기가 만족하는 사람이 많더군요. 부정적인 사람은 만나지 말아야 한다. 물귀신 같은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내 아까운 경조비를 낭비할 수는 없습니다. 둘째는 남 얘기만 하는 사람입니다. 자기 얘기가 없는 사람입니다. 겸손해서 자기에 관한 얘기 안 하는 사람이 아니고 입만 열면 남의 얘기만 하는 사람이지요. 자기 얘기가 없거나 음흉하거나 딴 목적이 있거나 딴 생각을 하는 사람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 사람은 꼭 뒤통수 치더군요. 그런 사람들은 어디 가서도 여러분에 관한 얘기를 합니다. 원래 좋은 얘기는 재미가 없지요. 나쁘거나 충격적인 얘기가 재미집니다. 동화를 보면 행복하게 살았다는 딱 한 줄로 끝나니까요. 여러분에 관한 얘기도 칭찬보다는 험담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남 얘기만 하는 사람들에게 당신의 얘기를 좀 해보라고 나는 때로 질문하는 경우가 있지요. 인터넷에서 본 얘기 말고 아는 사람 말고. 그러면 자기 얘기는 잘하지 못하더군요. 자신을 숨기는 사람은 모든 게 거짓입니다. 마지막으로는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사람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주위에도 언제나 필요할 때만 연락하고 나타나는 사람들이 있으실 텐데요. 정작 내가 그 사람이 필요할 때 자리에 없을 확률이 높습니다. 이런 사람은 모든 인간관계를 거래로 봅니다. 경조사에 열심히 참석해도 내 경조사에는 코빼기도 안 보일 확률이 매우 높지요. 이런 사람들에게는 덕분에가 없습니다. 남에게 입은 은덕을 저버리고 배신하는 배은망덕한 태도를 가진 사람에게는 나중에 다른 사람에게도 버림받지요. 이보다는 나에게 에너지도 주고 스트레스도 풀어주는 사람을 만나세요. 정신 건강에도 좋고 신체 건강에도 좋습니다. 오늘은 은퇴 후 경조사에 가면 안 되는 이유와 은퇴하고 나서는 만나지 말아야 할 사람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드립니다.